오늘은 제가 여름을 맞이해서 셀프로 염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지금은 제가 염색을 하지 않은 정말 생 백 퍼센트 저의 머리 색깔이고, 제가 완전 흑발은 아니고 예전부터 좀 자연스러운 갈색 머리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제 머리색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서 몇 년 동안 이 머리색을 좀 유지를 해왔었는데 요즘 들어서 좀 지겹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여름이기도 하니까 좀 기분 전환 삼아 제가 셀프로 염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사용할 염색약은 박준 프리미엄 살롱 헤어컬러 지엔식스 네츄럴브라운 컬러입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에는 감초 추출물과 포도씨 오일이 두피 자극을 줄여주고 모발의 윤기를 더해준다고 하고, 또 프로테인이 모발 손상을 줄여주고 염색 후에 모발의 부드러운 질감을 높여준다고 합니다. 안에는 아야, 이렇게 산화제 하나, 염모제 하나, 설명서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받침 박스에는 비닐 장갑, 염색약을 섞을 수 있는 통이랑 브러쉬, 그리고 옷을 보호해줄 비닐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있었습니다. 이게 용량이 백오십 밀리리터거든요. 근데 제가 머리가 꽤 긴 편이기 때문에 저처럼 머리가 기신 분들은 보통 셀프 염색할 때 염색약을 두 개를 쓰셔야 되는데 이거는 백오십 밀리리터이기 때문에 한 통으로도 충분히 염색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여기 설명서에 보면 염색하기 하루 전 샴푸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라고 적혀있는데, 제가 알기로도 염색하기 하루 전에 머리를 감아야 두피가 보호가 되고 나중에 염색약을 발랐을 때 여기 두피가 좀 덜 따갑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어제 머리를 감은 상태입니다. 일단은 제가 염색약을 한번 섞어보겠습니다. 약은 이 염모제랑 산화제를 일 대 일 비율로 섞어주면 된다고 돼 있거든요. 한번 섞어볼게요. 우와, 되게 좋은 린스 냄새? 그 다음은 염모제. 오! 이제 요거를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뭘로 섞지? 그냥 이렇게 섞을까? 요렇게 아주 야무지게 섞어줬습니다. 이제 염색을 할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는 염색약이 묻어도 상관없는 옷을 입고 왔고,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비닐을 씌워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는 거 맞나?
여기 비닐 장갑이 있긴 한데 저는 이 실리콘 장갑이 있어서 요거를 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설명서에 보면 염색 직전에 머리 가장자리, 귀 뒷면에 크림 또는 오일을 바르면 염색약이 묻어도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라고 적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바세린을 여기 머리 가장자리랑 귀 뒷면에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발라줬고 본격적으로 염색을 하기 앞서서 빗의 꼬리 부분으로 모발을 나누어 줍니다. 정수리 기준으로 사 등분을 하면 염색하기 한결 편안합니다. 라고 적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집게핀이랑 고무줄을 챙겨왔습니다. 이렇게 머리는 염색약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좀 떨리는데 이렇게 떠서 못 맞나? 염색이 뒷머리보다 앞머리가 먼저 된다고 했기 때문에 뒷머리부터 먼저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목에다가 염색약이 묻었네? 바세린을 목에도 좀 더 발라야겠어요.
이렇게 염색약 다 발라줬고 삼십 분 있다가 샴푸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제가 샴푸를 하고 왔는데 일단 이렇게 봐서는 전 색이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. 좀 은은하기도 하고 그래도 자세히 보시면 좀 많이 밝아졌거든요. 근데 머리는 말려봐야 확실한 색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머리를 감고 말리고 왔고 제가 원하는 만큼 딱 한 톤 정도 밝아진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그리고 제가 머리가 길다 보니까 솔직히 중간부터는 조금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살짝 대충 바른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거에 비하면 너무 염색이 잘 나와서 조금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아무래도 셀프 염색이다 보니까 좀 머릿결이 많이 상할 걸 각오하고 시작했거든요. 근데 지금 아직 헤어 오일을 바르지도 않았는데 엄청 윤기가 나고 되게 머릿결이 촤르르거리고 있어요. 하기 전부터 좀 걱정이 많았는데 제가 들인 공에 비해서는 되게 성공적으로 나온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